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을 위한 NTVC 뉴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토마스 투헬 감독이 김민재를 극찬하며 차기 리더감이라고 예고했습니다. 특히 보이지 않는 곳, 경기 외적인 측면에서도 팀에 적응하고 퍼포먼스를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도 포착되어 동료들의 극찬을 일으켰는데요. 세계 최고의 클럽 중 하나인 바이에른 뮌헨에 합류하자마자 감독에게 차기 리더로서 평가받는 김민재의 활약, NTVC 뉴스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투헬 감독은 독일의 축구 전문 언론 바바리안 풋볼과의 인터뷰에서 김민재에게 리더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공개적으로 언급했습니다. 김민재는 전 소속팀인 이탈리아 세리에이의 나폴리에서도 차기 주장단 후보로 떠올랐었는데요. 이번에는 새로 둥지를 튼 독일의 최고 명문구단 바이에른 뮌헨의 차기 리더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스포르팅 등의 언론에서는 김민재가 이미 뮌헨 수비진 쿼터의 리더로 자리매김했으며 그 너머의 역할도 기대된다고 보도할 정도입니다. 현재 뮌헨 보드진은 김민재, 마티아스 더리흐트, 다요 우파메카노가 이루는 센터백 라인에 대해서도 굉장히 만족감을 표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투헬 감독은 이에 대해 모두 높은 수준에서 플레이한다고 말하며 이번 시즌 뮌헨의 수비진 보강이 성공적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실제로도 투헬 감독은 김민재와 계약한 이후 김민재에 대한 극찬을 감추지 않았는데요. 김민재와의 계약 직후 인터뷰에선 김민재는 크고 빠르며 아주 믿음직스러운 수비수다. 유럽 최고 수비수 아닌가. 자기 능력을 계속해서 증명해왔다라며 뮌헨의 감독으로서 그가 여기에 있어 행복하다. 김민재는 진정한 남자다. 당장 활약할 준비가 됐다고 기뻐했고, 지난 십칠일 분데스리가 인터뷰에서도 김민재를 사랑한다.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빌드업을 한다고 평가했으며, 이에 이어 특히 난 그의 태도가 마음에 든다. 지금까지 두 명의 한국 선수들을 지도했다. 박주호와 구자철이다. 이들과 김민재가 경기에 임하는 자세는 같다. 겸손하고 성실하고 친절하다며 김민재 그리고 한국 선수들 특유의 성실한 태도와 경기를 임하는 자세를 매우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한 김민재는 팀 적응과 퍼포먼스 향상을 위해 부단히 노력하는 모습도 포착되었는데요. 동료 수비수인 마티아스 더리흐트는 김민재는 매일 새로운 독일어 문장을 배워온다. 우리를 위해 지배적인 선수가 될 능력을 갖고 있다라며 그는 진짜 리더가 될 잠재력을 갖고 있다고 김민재를 추켜세웠습니다. 한편 김민재는 네이마르, 케인 등과 함께 올 시즌 이적료 탑 십일 스쿼드에 선정되었고 특히 수비수들 중에선 두 번째로 높은 몸값을 기록했습니다. 현재 김민재의 몸값은 육천만 유로로 평가되는데 이는 탑 열한 명 중 벨링엄, 케인, 카이세도, 그바르디올 다음으로 높은 몸값입니다. 트랜스퍼마르크는 김민재와 케인의 몸값을 합하면 일억 오천만 유로에 달한다며 뮌헨이 큰 지출을 한 만큼 훌륭한 성과를 얻을 것이라 예측했습니다.
이적 후 빠른 시간 안에 팀에 적응하는 모습을 보이며 새로운 리더로서의 잠재력까지 보여주고 있는 김민재 선수. 그의 바이에른 뮌헨에서의 첫 시즌 활약이 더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NTVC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의 댓글, 좋아요와 구독은 뉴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